수학의 답, 여러 명을 앉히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도요. 먼저 대놓고 얘기하자면 물어보는 거 X로 두면 안 되는 유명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꼭 의자에 앉는 문제가 아니어도 텐트에 들어가 라고도 하고 기숙사 들어가 라고도 해요. 어쨌든 몇 명씩 나누어 갖고 이렇게 조를 짜거나 몇 명씩 앉아야 되거나 하는 그런 상황에 대한 문제는 다 이 문제로 수학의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냐 하면 강당에 이렇게 교회나 큰 강당 보면 긴 의자 있죠. 한 명이 여러 명 앉아야 되는 의자. 조금씩 붙으면 더 많이 앉을 수 있는 그런 의자 있죠. 거기에 일단 선생님이 다섯 명씩 앉아. 한 의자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다섯 명씩 애들이 앉았어요. 다섯 명씩 쭉쭉 앉았더니 어떤 사태가 벌어졌냐 하면 다섯 명의 학생은 자리가 없었대요. 여기에 다섯 명이 나 어디 앉아요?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래서 안 되겠다. 여섯 명씩 앉아. 땡겨 앉아, 땡겨 앉아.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 여섯 명씩 잘 앉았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됐냐? 여섯 명씩 앉았더니 마지막 의자에는 세 명이 앉고 완전히 빈 의자, 한 명도 앉지 않는 의자가 세 개 생겼대요. 그리고 이 마지막 의자에는 여섯 명이 아니라 세 명만 앉았대요. 그럼 여기까지 여섯 명이 꽉 채워 앉은 거네요. 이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요. 혹은 시간이 없다? 상상할 수 있어야 돼요. 요것만 하고 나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뭘 X로 둬야 되냐 하면요. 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학생 수를 X로 두지 말고 여기 있는 선생님 뭐 깔아놨어요? 의자 깔아놨죠. 이 의자의 개수를 X개의 의자가 놓여 있었다. 그래서 선생님이 뭔지 모르니까 여기 점점점 이렇게 해놨죠. 요렇게 놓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문제가 해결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면요. 위에서의 학생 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X개의 의자에 다섯 명씩 앉았습니다. 그러면 얘만큼까지 뭐예요? 오 엑스만큼 앉은 거죠. 만약에 백 개의 의자에 앉았다면 이만큼 오백 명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요. X개의 의자에 다섯 명씩 앉았는데 다섯 명이 남았어요. 라고 이렇게 학생 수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어떠냐 하면요. 여섯 명씩 앉히다 보니까 뒤에서 막 난리가 났어요. 규칙이 안 생기게 되었어요. 그러면 규칙적인 여섯 명씩 앉은 의자는 몇 개일까요? 이만큼은 여섯 명씩 앉았죠? 몇 개예요? 빈 의자 세 개하고 세 명 앉은 의자까지 빼면 네 개 빠지죠? 그러면 X 중에서 네 개 빠진 부분, 이만큼의 의자에는 여섯 명이 앉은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만큼의 인원은 어떻게 돼요? 여섯 명씩 엑스 마이너스 네 개의 의자에 앉혔습니다. 이게 여기까지. 그리고 추가 몇 명 더 있어요? 세 명이 더 있어요.
요렇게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해줄게요. 여기 X개의 의자에 다섯 명씩 꽉꽉 앉혔더니 다섯 명이 갈 데가 없어요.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더 중요한 거 여기 있죠? 왜 엑스 마이너스 사예요, 선생님? 여기에도 어디에도 사라는 말이 나와 있지도 않아요. 중요한 거는 꽉꽉 규칙적으로 들어차 있는 의자가 몇 개냐. 얘도 안 된다는 거죠. 세 명밖에 안 앉았으니까. 여섯 명밖에, 여섯 명이나 다 꽉 차 앉은 의자는 엑스 마이너스 네 개고 세 명이 나머지는 딴 의자에 앉았고 다른 데는 아예 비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여기도 학생 수고 이것도 학생 수죠. 학생 수는 똑같겠죠. 어차피 똑같은 애들을 계속 이렇게 저렇게 앉혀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네 둘이 뭐 하다고 풀면 될까요? 같다고 놓고 식을 세우면 되는 거예요. 자, 식 세워볼게요. 처음에 다섯 명씩 X개의 의자에 앉혔더니 다섯 명이 남았습니다. 하고 엑스 마이너스 네 개에는요, 여섯 명이 꽉 앉았는데요. 그리고서 세 명은 다른 의자에 앉았어요. 어차피 학생 수는 똑같습니다. 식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 식을 풀어보면 오 엑스 플러스 오는 분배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삼이고요. 계산 조금 하고 갈까요? 오 엑스 플러스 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까지 됩니다. 자, 이제 이, 사 가고 이, 사를 가주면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 그럼 얘네 둘이 하면 마이너스 x고요. 얘는 마이너스 이십육입니다. 자, 선생님이 팁 준 것도 있었는데 몰랐던 사람 다시 봐도 돼요. 마이너스, 어, 나 부호 바꿀래. 나도 부호 바꿀래. 공평하게만 해주면 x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십육 나왔어요. 우와, 학생 수 이십육 명이다 쓰면 안 돼요. 우리는 x를 뭘로 뒀었죠? 의자가 몇 개였냐. 그래서 이왕 했으니까 씁시다. 아깝잖아요. 의자는 스물여섯 개였다. 요거를 찾아냈어요. 그러면 학생 수는 어떻게 찾냐 하면요. 우리 아까 뭘 식으로 놨죠? 얘도 학생 수고 얘도 학생 수라서 같아진다고 식 놨죠? 그럼 둘 중에 아무거나 사용하면 돼요. 딱 봐도 얘 너무 복잡하네요. 얘가 낫네요. 그쵸? 다섯 명씩 이십육 개의 의자에 앉혔더니 다섯 명이 남았다는 거죠. 그러면 학생 수는 다섯 명씩 이십육 개의 의자에 앉혔더니 다섯 명이 남아서 갈 데가 없었어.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육 곱하기 오 해보면 육, 오, 삼십, 이, 오, 십, 백삼십이니까 다섯 명 남은 것까지 추가해주면 학생 수는 백삼십오 명이어서 의자 이십육 개로는 다섯 명씩 앉히기에 좀 부족했고 여섯 명씩 앉으면 좀 남았고 뭐 이런 얘기가 될 수 있는 거겠죠. 자, 이 의자 문제를 해결하는 수학의 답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일단 의자의 개수, 텐트의 개수, 앉아야 되는 개수의 X로 둬라 하는 거 첫 번째. 그 다음에 학생 수를 같다고 놓고 풀어라 두 번째. 그 사이에 낑겨서 포인트 하나 뭐냐 하면 완벽하게 꽉 들어찬 의자 몇 개인지 그것을 찾아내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잘 해놓으면요, 여러분 내년에도 그 다음해에도 계속 새로운 거 배울 때마다 이 문제 계속 나와요. 아마 완전히 꿀팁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불타오르네.